여기는 요즘 일본에서 거의 가장 핫한 스시야. 스시이코. 여기가 원래 그 북해도에 있다가 이제 긴자로 넘어왔지. 이제 넘어오면서 좀 더 스포트라이트를 좀 심하게 받고 있는 뭐 그런 곳인데 또 운 좋게 다녀왔지. 아, 근데 요새 진짜 뭐 인천이든 김포든 저 뭐야 하네다든 나리타든 왜 이렇게 delay가 심하냐. 갈 때도 delay고 내려서도 delay야. 그러니까 착륙하고 나서 뭐 될 데가 없다고 또 한참 돌아. 그래서 이날도 지금 이거 엘리베이터 왜 이따구로 찍어놨냐면은 그 시간이 예약 시간이 다섯 시 반인데 내가 되게 어중간하게 떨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다섯 시쯤 가가지고 눌러보니까 스시 이코가 삼 층인데 삼 층이 안 눌리더라고. 그래서 밖에서 좀 떠돌다가 다시 이제 좀 임박해서 한 다섯 시 이십 몇 분 돼서 와보니까 이렇게 버튼이 눌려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거지. 그리고 앞에 내가 뭐 좀 자세하게 찍어놓은 거는 그 엘리베이터가 이, 이 건물 딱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세 대가 있어. 모양이 다 다르게. 그래가지고 헤매지 말라고 딱 입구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 거. 물론 뭐 너네가 갈 일이 있어야 헤매, 헤매든 말든 할 텐데, 그리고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좀 간지나게 뭐 응접실을 좀 크게 해놨더라고. 뭐 여기서부터 바로 뭐 술 마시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근데 나는 이제 뭐 어차피 술은 못 마시니까 차 마시면서 기다리다가 이제 식사 시간 돼서 이제 그 뭐냐 카운터룸으로 이제 들어간 거야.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일단 뭐 되게 좀 삐까번쩍하게 해놨어. 뭐 응접실도 그렇지만 여기 카운터 이 나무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이도 그렇고, 뭐 기물들이나 저 뒤 벽에 저 그림이나 저거 다 북해도에서 다 직접 들고 온 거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 칼, 이 시꺼먼 칼이 또 되게 유명한데, 사실 요거는 이제 이사 오면서 새로 맞춘 특별 주문 칼인 거고, 그 전에 쓰던 것도 원래 칼이 유명했어. 이 쿠도상이 그 좋은 칼 쓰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 중요하게 생각하나 봐. 근데 이번에 옮겨오면서 저 시꺼먼 걸로 이렇게 특별 주문해가지고 받았는데, 저 쿠로사키 유라는 그 장인이라고 해야 될지 아무튼 그 칼 만드는 분이 이제 만들어준 건데, 이제 칼 만드는 사람이 또 쿠로사키고 여기가 이코고 하다 보니까 뭐 쿠로사키 이코 뭐 만해 뭐 이지랄도 하더라고. 또 마침 칼 생긴 것도 시꺼멓고 하니까. 근데 이게 그냥 뭐 칼이 예쁘다 이게 아니라 칼이 진짜 잘 든다고는 하더라. 이게 뭐 내가 솔직히 나는 그 정도까지는 못 느끼겠는데, 이게 다른 곳에서 나오는 것보다 그 표면 질감이 다르대. 생선 표면이. 그러니까 얘가 조직을 하나도 안 뭉개고 잘라가지고, 나 정도면 그 혀에 닿는 질감을 되게 좀 예민하게 그 느낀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근데 이것까지는 못 느끼겠던데. 그리고 이제 일본의 하이엔드 스시야의 와사비는 언제나 이제 평타 이상은 치지. 그리고 이 도미 같은 경우에는 그 사실 완전 내 스타일의 그 단맛이 있는 맛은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뭔가 그 감칠맛보다는 그 지방의, 지방의 단맛도 아니야. 고소한 맛이 좀 많이 강조가 돼 있는 아, 그리고 여기도 이제 간장을 이제 카운터에서 직접 이렇게 뿌리게 돼 있더라고. 옛날에 그 아마모토 생각나네. 그리고 이 쿠도상이 그 북해도에서 도쿄, 그러니까 이 긴자로 넘어오면서 칼을 지대로 갈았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냥 정점을 노리고 있대. 근데 내가 그 정점이 무슨 뭐 미슐랭 쓰리 스타를 얘기하는 건지 타베로그 일 위를 얘기하는 건지 뭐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뭐 어디서 드러나냐면은 뭐 여기 공간 꾸며놓은 거나 뭐 이런 것도 다 그렇지. 그리고 저 칼도 그렇고. 근데 재료도, 그러니까 재료는 심지어 이거 뭐 쿠도상이 뭐 그렇게 막 자랑을 하진 않아. 근데 이제 일본의 셰프들이나, 그러니까 스시 셰프들이나 그 foodie들, 이 사람들 통해서 막 들려오는 거지. 카더라긴 한데 나름 좀 그 신뢰도가 있는. 근데 뭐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일본의 스시 셰프들이 그 토요스 시장에서 제일 좋은 물건을 구할 수가 없다. 그게 쿠도상 때문이래. 자기네가 가격을 얼마를 부르든 쿠도상이 찍어놓은 거는 쿠도상이 그거보다 더 부른대. 근데 나는 이제 코스 초반에 그 아까 도미 먹고 이제 피조개 먹고 이러면서 솔직히 생각했던 거는, 나는 원래 막 재료빨로 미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돈찍누. 그리고 그냥 막 재료 막 자랑하고 막 재료만 좋고. 왜냐면은 이것도 그냥 그냥 피조개 맛이었거든. 그러니까 너무 막 그냥 좋은 재료다 하면서 뭐 별거 가미 안 하고 뭐 조리 안 하고 막 사시미 상태로 막 이렇게 내주는 곳들이 있어요. 옛날 키요타처럼. 내가 그런 걸 또 싫어하다 보니까 아, 여기도 그냥 그런 곳인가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반전의 디시가 이제 준비가 되기 시작하지. 뭐 사이즈 보면은 이거는 마요이가 아닐 수가 없는, 그러니까 애초에 뭐 메지마구로로 착각을 하면 했지 그냥 뭐 마요이가 아닌 카츠오로는 볼 수가 없는 그 약간 빡대가리였던 우량아 그 가다랑어 마요이 카츠오가 나오는데, 와 진짜 사이즈가 이거 미쳤더라고 이것도. 어, 그리고 이 칼이 예뻐서인지 쿠도상이 뭐 칼질을 좀 뭐 간결하고 아름답게 잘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써는 거 보고 있는 게 어, 되게 볼만해. 뭔가 그 만족감이 느껴지는 그런 왜 영상 같은 거 있잖아. 그거 보는 것처럼. 그래서 이거를 좀 내가 길게 담아왔거든. 근데 사실은 뭐 그래서 담아왔다기보다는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 같은 건데, 저 카츠오 표면을 살짝 구워가지고 저 표면이 좀 그 껍질 쪽이 크리스피해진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저 칼로 딱 썰 때 나는 소리가 있어. 이렇게 서서석 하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그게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 사운드 같은 거더라고. 그래서 그걸 담아보려고 내가 막 확대까지 해가지고 엄청 찍어놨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잘 안 들리네. 현장에서는 엄청 잘 들렸는데.
いや、でも、使ってるんでしょうね。このね。
うん。
<laughs> 当然。
こっち面白いよね。
こっちに取り替えて送っちゃう。
うん。そしたら完璧な状態にしてくれる。
うん。その方取り、取る人もなんかしょっちゅう食べに来るから、そのまま渡しちゃう。 <laughs> 次持ってきてみたいな感じで。いやー、
飛行機は取れん。
ね
新幹線か。
預けたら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ああ、預けてでも帰りの電車の中とかで、まあタクシーで帰ってもなんか。
預けてきたり
근데 그 뭐 기왕 찍어 놓은 거 집중해서 뭐 들어보든지 그 파사삭거리는 소리 아니면은 그냥 현장감으로 느껴보라고 그냥 그대로 뒀어. 사실 아직까지는 이게 좀 멀리 있는 거 세 배 좀 땡겨서 찍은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비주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카츠오 자체의 퀄리티가 좋은 거는 여기서도 보여. 근데 저 준비 과정 있잖아, 왜 그 껍질 살짝 구워가지고 이렇게 얇게 썰어서 내주는 거, 거기다가 김소스 올리는 거, 약간 전형적인 조합이야. 이게 별거 아닌데 내가 이걸 먹고 아까 초반에 내가 섣불리 판단했던 거, 여기도 그냥 재료빨로 미나? 돈찍누 하나? 그거 있잖아. 그냥 박살을 내버리더라고. 와, 나 이 카츠오는 진짜 근 한 삼 년간 먹은 카츠오 중에 제일 맛있었어. 그러니까 퀄리티가 좋은 게 문제가 아니야. 저 껍질 쪽 익혀놓은 것도 뭐 스시 사이토? 그딴 거였다가 비교도 하면 안 될 정도. 일단 그 익은 부분이 되게 얇아, 다른 데에 비해서. 근데도 바삭한 그 식감이 장난 아니고, 그리고 살 쪽 식감도 이게 그 내가 옛날에 스기타에서 그 카츠오 츠마미로 나오는 거 처음 먹었을 때 그 진짜 식감이랑 그 진짜 진한 맛이랑 그 막 장난 아니거든. 그 약간 문화 충격을 받아요, 그거 처음 먹으면은. 근데 결은 다른데 얘도 그런 느낌이야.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이런 생각. 그러니까 저 카츠오 한 점 딱 먹고, 내가 아까 왜 여기가 그냥 재료빨만 믿고 뭐 조리나 가미는 뭐 별로 안 하고 그런 거 잘 할 줄 모를 수도 있겠다 생각했던 게 그냥 개박살 났다는 게 그냥 조리를 존나 잘하네. 그냥 뭐 맛을 내는 것도 센스도 장난 아니고, 그냥 뭐 여기는 뭐 칼질이고 뭐 불질이고 못하는 게 없네 하는 생각이 든 거지. 거기다가 내가 왜 살쪽 식감도 그 쫀득함이 남다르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거는 소금도 잘 쓴 거야. 그러니까 소금질까지 잘한다 이거지. 내가 확인을 하진 않았지만. 근데 이 쿠도상이 나를 들었다 놨다 하더라고. 그 여러 번 들었다 놨다 하는데 <laughs> 뭔 소리냐면은 이 시라코도 당연히 조리가 돼 있잖아. 거기다가 그 조개 다시 같은 것도 끼얹었는데 뭐 이거는 되게 별맛 없더라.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이렇게 아까 뭐 스다치도 뿌리고 뭐 이렇게 했는데 뭐 별맛, 없- 별맛 없어. 그냥 이거는 원래 저 시라코에다가 그냥 폰즈 찍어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아까 카츠오로 나를 들었다가 저 시라코로 놨다가 또 이 바치코로, 아 이번엔 뭐 먹기 전이지만 이런 접객 요런 걸로 또 나를 들었다가, 그러니까 들었다 놨다를 계속 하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재료들을 뭐 자랑을 안 하는 건 아닌데 또 재료를 그렇다고 막 엄청 공격적으로 자랑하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별로 자랑할 마음 없는 것처럼 이렇게 꺼냈다가 그걸 이제 누군가가 방금 내 옆에 있던 사람처럼 이렇게 카메라를 갖다가 이제 멀리 들이댄다. 그러니까 찍기 좀 힘든 것 같다 싶으면 그 앞에다가 이렇게 놔주는 정도. 아까 그 바치코도 뭐 손님들한테 다 막 돌아가면서 이렇게 막 들어가지고 이런 퍼포먼스를 한 게 아니고 이쪽에 막 나랑 옆에 사람이랑 막 이렇게 막 찍고 있으니까 거기서 그냥 잠깐 이렇게 들어준 거. 그리고 이 스시 이코우의 이 쿠도상이 사실 이대째래. 그러니까 이게 아버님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랜다. 이 손이 아버님 손이야. 이 아버님이 옆에서 저 구석에서 또 뭐 재료 손질 같은 거 이렇게 도와주시는데, 지금 이게 그 참치 대뱃살 쪽을 그 근막이랑 좀 평행하게 이렇게 썰어내는 그거 있잖아. 근막 없이 주려고. 그래서 로스율이 커지기 때문에 좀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거를 잘 안 내긴 하는데, 내가 예전에 몇 번 설명한 적이 있어요. 하가시라고. 이렇게 저 보면은 그러니까 근막 결 따라서 썰어낸 다음에 또 근막을 저렇게 또 잘라내. 그럼 거기에 또 당연히 살이 붙겠지. 그 사과 껍질 까는 것처럼. 근데 <laughs> 요게 조금 힘들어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그 생각도 했어. 어씨, 쿠도상 자기는 존나 좋은 칼 쓰면서 저 아버님 칼 너무 안 드는 거 아니야? 이 생각했거든. 그 왜 그러냐면 옛날에 쿠도상이 그 북해도에 있을 때 쓰던 칼도 굉장한 칼이었어요. 근데 그거는 또 밖에 그냥 전시만 해두고, 그 뭐 아버님은 그냥 뭔가 후진 칼로 저기서 좀 오랫동안 고군분투 하시더라고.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잠깐 보여줬던 그 바치코를 써는데 저 썰 때 두께 봐. 와, 이거 나 이렇게 두껍게 준비되어 있는 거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리고 나 원래 그 해삼을 별로 안 좋아해요. 해삼 뭐 회로 먹는 것도 안 좋아하고, 뭐 그나마 뭐 중국 요리에서 나오는 해삼 뭐 그 정도는 그냥 괜찮은데, 고노와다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근데 바치코는 맛있게 먹은 적이 또 한 번 있지. 옛날에 그 스기타에서 진짜 맛있게 먹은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그게 좀 기억에 남는데, 요 바치코도 거의 그 급, 뭐 식감이나 그 진한 맛이나 진짜 치즈 같은 맛, 약간 그 엘피계 뭐냐 밀라베이징에 버금가는. 그리고 또 이제 계속 네타를 준비하시는데 지금 썰고 있는 게 삼치. 삼치도 이렇게 껍질 쪽 살짝 익혀가지고 주는 경우 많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나는 이미 좀 기대를 하고 있었지. 왜냐면 아까 그 카츠오에서 껍질 익힌 것의 그 파괴력을 봤으니까. 그리고 이제 니기리 타임. 근데 뭐 여태까지 츠마미에서는 뭐 샤리가 뭐 조금 나오거나 이런 게 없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처음으로 샤리를 맛보게 되는데, 이게 사실 나는 다 맛을 보고 나서 리뷰를 하니까 뭐 들었다 놨다 하네 아니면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얘기를 했는데, 원래는 내가 여기 사전 지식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갔단 말이야. 그래서 기대감이 그렇게 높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뭐 되게 뭐 깔보면서 간 것도 아니고 그냥 되게 중립적인 입장에서 먹고 있었어서 뭐는 처음에 그런 거는 조금 불만이었다가 뭐 뭐는 너무 맛있고 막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당하고 있었는데, 이제 처음으로 니기리가 딱 나오잖아. 난 샤리충이잖아. 근데 이제 가라앉는 모습을 보면은 일단 그 니기리 주임 자체는 나쁘지 않단 말이야. 딱 입에 넣었어. 그리고 이 카스고도 마침 쿠도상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래. 근데 카스고 자체는 맛이, 맛이 있었어. 뭐 엄청 새콤달콤한 그런 타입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별맛 없는 타입도 아니고, 이건 진짜 재료가 좋아서 나는 단맛이구나 싶은 그런 카스고, 진짜 먹어본 적 없는 그런 맛있음의 카스고였는데, 문제는 이제 내가 샤리충인데 샤리가 내 타입은 좀 아니야. 그러니까 좀 달고 끈적거려 표면이. 그 옛날에 나 동탄에 세아스시 갔을 때 그런 생각한 적이 있거든. 이게 뭐 하나 요소들이 다 내 스타일이 아닌데 이거 왜 맛있지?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거랑 조금 다르긴 한데, 아무튼 샤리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타입에 좀 꽤 많이 달고 꽤 많이 끈적거려. 근데 또 풀림은 또 나쁘진 않아. 그리고 쌀알 익힘 정도도 괜찮아. 그건 또 내 스타일이었어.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안 좋은, 안 좋은 이란다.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요소들을 갖췄음에도 아, 이건 너무 잘하겠는 거는 또 알겠는 거야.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 아닌데 너무 잘해. 칼질 잘해, 재료 개 좋아, 그리고 뭐 불질 잘해, 소금 잘 써, 식초 잘 써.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잘한다가 아니라 이 잘한다의 의미가 내가 아는 중 제일 잘하는구나야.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경험한 그 셰프들 중에 이 사람이 이걸 제일 잘하네 하는 분야에 있는 게 재료 잘 골라왔네, 칼질 제일 잘하네, 소금 제일 잘 쓰네. 소금은 근데 옛날 그 스기타상 리즈 시절이 있기 때문에 그건 내가 좀 아껴둘 수 있겠다. 근데 불질도 옛날에 뭐 아마모토 이런 데에서 약간 그 퍼포먼스 겸 그 그런 게 있었지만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입에 넣어봤을 때는 여기가 압도적이야. 실력이 그냥 이거는 뭐 내 스타일이고 나발이고 그냥 실력이 압도적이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더라고. 어 그리고 참치도 진짜 아라이에 비견되는. 그러니까 뭐 여기도 뭐 편차가 있겠지. 아라이도 항상 편차가 있으니까. 근데 그 아라이랑 맛의 결도 비슷해. 그리고 또 여기도 아라이상처럼 누가 먼저 물어보지 않으면 참치 자랑도 또 따로 안 하더라고. 그리고 샤리 온도가 어 뭐 낮은 건 아니야. 또 막 차갑고 이렇진 않아. 근데 그렇다고 뭐 엄청 따뜻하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야. 이 얘기를 내가 왜 했냐면은 참치처럼 좀 이렇게 많이 기름진 거는 온도가 조금 높은 편인 게 좋고 그 산도도 좀 높은 게 좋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산도보다, 산도나 염도보다는 당도가 높고 온도도 그렇게 높진 않고 하다 보니까 참치 자체가 좋은 건 알겠는데 샤리가 참치랑 잘 어울린다는 생각은 안, 안 들더라고. 오히려 요런 샤리는 뭐 오징어류 요런 거랑 좀 잘 맞겠다 생각은 들었는데, 뭐 오징어나 아니면 새우 요런 것들 있잖아. 좀 달달한 것들, 끈적끈적하고. 근데 정작 요날 니기리 코스에는 뭐 오징어류 같은 건 또 안 들어있더라고. 근데 그나마 요 달달하고 좀 이제 밥알 코팅 잘 되는 요 우니가, 이 우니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엄청 그 깔끔하고 가벼운 단맛 있는 그런 우니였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샤리랑 또 좀 잘 맞더라. 그래서 이 뒤로는 그래도 샤리랑 잘 어울리는 네타가 몇 가지가 좀 더 나오긴 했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되게 익숙하잖아. 국내에서도 워낙 많이 주는 거니까. 그 금태 구워가지고 샤리 위에 올려주는 거. 그리고 이게 내 시기열로는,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뭐 제일 좋은 재료를 가져오네 뭐 요런 정보나 아니면 여기 가격도 난 모르고 갔거든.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네타를 먹어보니까, 요런 재료들 먹어보니까 어 여기 재료 되게 좋은 거 쓰네 이렇게 느껴지고 나서 나중에 들은 거지 이제. 그러니까 들으면서 아 역시 그랬구나 약간 이렇게. 근데 이 금태 같은 것도 이거는 좀 재료빨로 민 그런 느낌이 있어. 물론 굽긴 잘 구웠지만. 이게 뭔 소리냐면은 나는 원래 요런 그 금태구이 덮밥 같은 거 할 때 단맛이 좀 확실하게 느껴지도록 껍질을 뭐 발라서 굽는 그런 거를 좋아하거든. 근데 여기는 그냥, 그냥 구워낸 느낌의 금태인데 이걸 전화위복이라 그래야 되나, 샤리가 달다 그랬잖아. 그래서 저게 되게 맛있게 잘 어울리더라고. 어, 그리고 부리도 뭐 기름 어마어마하고 사이즈도 크고, 저것도 잠깐 자랑하고 이제 고하다 타임. 아 근데 스시 이코가 또 그 신코가 또 시그니처 중에 하나라는데 이제 시즌이 그 시즌에 맞춰서 내가 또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 아 뭐 물론 뭐 이제 질리도록 얘기하는 거지만 나는 전어를 안 좋아하지. 근데 그 안 좋아하는 전어 중에 이제 그나마 그나마 이제 내가 좋아하는 타입 그런 게 있는 거지. 내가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왜 스시렌. 뭐 전어야 원래 새콤한 맛이 좀 주가 되니까 그걸 제외하고 얘기하면 단맛이 강조되는 걸 좋아하고, 비린맛이랑 쓴맛이 거의 아예 안 느껴지는 거, 뭐 멸치 향이니 나발이니 이런 거 아예 안 느껴지는 걸 좋아해. 그래서 그냥 새콤달콤하고 엄청 주시한 거, 그런 면에서 요 전어가 주시하긴 엄청 주시하거든. 근데 새콤 달콤까진 아니야. 그리고 세-, 생선 감칠맛은 조금 있어. 멸치향이 아예 없진 않고. 근데 또 그걸 또 부정할 수가 없는 게 저런 전어가 또 그 단샤리랑 잘 맞아요. 그 세아스시에서 왜 그 전어 엄청 많이 먹는 사람들 많잖아. 나는 다른 데서 막 전어를 그렇게 엄청 여러 개 먹는 사람들은 잘 이해 못해도 세아는 조금 그래도 이해는 가. 내가 전어를 안 좋아하지만 이해는 가는 게 그 달달한 샤리랑 잘 맞는 대표적인 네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아까 잠깐 자랑했던 그 방어. 방어를 좀 많이 얇게 썰어가지고 그거를 간장에 살짝 절였다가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니기리를 쥐어주더라고. 근데 뭐 방어가 사실 뭐 기름진 거 말고는 뭐 그렇게 뭐 뚜렷한 맛이 있는 생선은 아니잖아. 좀 그 흙맛 나면 기분 더럽기만 하지. 물론 그 기름 맛 자체가 좋으니까 먹는 거긴 한데, 그게 또 나는 원래 그 방어 두껍게 썰어, 썰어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물리기도 하고. 근데 저렇게 엄청 얇게 한 다음에 간장에다가 절이니까 그나마 그 간장 맛이 좀 잘 배서 좀 뭔가 다른 맛을 만들어냈다는 거는 좋았어. 근데 뭐 그래봤자 방어지 하는 생각은 뭐 지울 수가 없었고, 다음으로 준비되는 건 그냥 딱 봐도 전갱이잖아. 전갱이 과야. 근데 이름이 이제 오니아지라고 부르더라고. 그냥 난 커다란 전갱인 줄 알았더니 이거 오니아지라는 거를 따로 찾아보니까 한국말로 이게 따로 있더라고. 고등가라지라고 부르더라고. 근데 왠지 국내에서는 이걸 딱히 구분을 안 해서 그렇지 그냥 커다란 아지라고 생각하고 먹지 않았을까 싶네. 그 정도로 맛이 그냥 전갱이 맛이야. 물론 이 전갱이도 재료빨을 엄청 많이 타는 그 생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엄청 맛은 있었어. 이코우가 그만큼 좋은 재료를 많이 쓰니까. 근데 이제 좀 줄을 세워보자면은 작년 구월에 시마즈에서 먹었던 키아지. 그러니까 뭐 시마즈에서 키아지가 한두 번 나온 것도 아니고 맛있는 아지가 한두 번 나온 것도 아닌데 그 중에 압도적으로 맛있었던 게 구월의 키아지였거든. 근데 이제 이코에서 먹었던 방금 그 오니아지가 구월의 키아지보다 맛있진 않았어. 그래서 뭐 그래도 한 근 일 년간 먹었던 전갱이류 중에서는 한 이 등은 한다 뭐 이런 얘기지. 그리고 아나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만이었던 게 저 잔가시가 꽤 거슬리더라고. 원래 아나고가 그 잔가시가 눈에 많이 이렇게 막 보여도 막상 입에 넣어보면 안 거슬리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눈에 보이는 대로 입안에서 거슬리더라고. 그리고 이제 달걀구이까지 먹고 나면은 여기도 그 뭐 안 나왔던 재료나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설명해 주셔. 뭐 추가로 주문하고 싶은 게 있느냐. 근데 내가 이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딱 하나 주문을 했지. 옆에 여기 단골이었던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 그 뭘 꼭 먹어봐야겠느냐 했더니 오노미. 그러니까 이게 고래고기야. 이게 또 시그니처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추가 주문했는데 어 맛있었어. 맛있는데 그냥 퀄리티 엄청 좋은 고래고기다 이 느낌인 거지. 사실 이코상이, 그러니까 쿠도상이 뭔가를 이렇게 압도적으로 맛을 잘 냈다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더라고. 그리고 간뼈는 이제 나 말고 옆에 친구가 주문을 해가지고 나한테 두 피스를 또 주더라고. 근데 뭐 간뼈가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뭐 간뼈 나 그렇게 맛없게 먹어본 적도 없는 것 같긴 해.
근데 뭐 엄청 특별하진 않더라고. 그리고 가격은 칠만 엔. 좀 살벌한 가격인데 뭐 재료 퀄리티 생각하면 또 납득이 갈 정도로 재료가 진짜 좋았다. 나는 원래 그 뭐 해당 레스토랑이 뭐 암만 뭐 명성이 개쩔고 예약이 어렵고 막 그래도 내 스타일 아니면은 한번 가보고 그냥 안 가. 대표적인 예가 이제 스시 사이토지. 뭐 예전부터, 그러니까 지금이야 폼이 많이 내려왔지만 예전에 그냥 거의 사이토가 그냥 천하를 호령할 때, 그때도 이제 내 주변에서는 사이토 다닌 사람들이 꽤 많았으니까. 근데 그때 한 번 가보고 아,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닌 거야. 그래서 그 뒤로는 뭐 이제 그 형들도 나한테 가자는 <laughs> 얘기도 안 하고 나도 뭐 거의 가자고 하면 그냥 거절을 하지. 심지어 그때는 사이토 가격도 쌌어. 근데 이코우는 그거를 뛰어넘은 거야. 아, 내 스타일이 아닌데 와 진짜 존나 잘하네. 아, 뭐 하려는지도 알겠고 어, 너무 잘하니까 어, 이거 다른 시즌에 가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생각마저 드는 거야. 내 스타일이 아닌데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왜 제일 핫한지, 그리고 쿠도상이 뭐 그 정상을 노린다는 말이 그 뭐 어느 정상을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어, 정상 갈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이게 내가 그 구 년 전에 그 스기타 처음 갔을 때 받았던 그 충격, 그거랑 뉘앙스는 좀, 그러니까 방향은 좀 다르긴 한데 거의 그 급이야. 그래서 난 여기는 물론 예약 자체는 너무 어렵긴 하지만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아, 무조건 잡아라. 가보긴 해야 돼 여기는. 끝.